안녕하세요. Do it 안드로이드 앱 프로그래밍 지금 둘째 마당 6장 그래픽 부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에는 그래픽을 위한 카메라 객체 사용하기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이 카메라라고 하는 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여러분 이제 사진 찍을 때 사용하는 카메라, 그거는 이제 렌즈가 있는 하드웨어 카메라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거 말고 소프트웨어 카메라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카메라는 우리가 이제 실제 카메라라고 하는 게 그냥 뭔가를 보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뭔가를 본다라고 했을 때 입체감이 있잖아요. 그 입체감이라고 하는 게 만약에 이제 우리가 어떤 물건을 바라보는데 위쪽에서 바라보면 이 눈이 위쪽에 가 있으면 다르게 보이죠. 옆에 가면 또 다르게 보이고. 이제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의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이제 그 눈이 있는 그 눈이 있는 위치를 좀 조정을 하면 실제 뭔가 보이는 게 좀 다르게 보인다 라고 하는 거를 소프트웨어적으로 처리를 해주는 거를 카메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는 이제 두 가지 종류의 카메라가 있고요. 이 두 가지 종류의 카메라 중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카메라를 사용을 하면 그러면 이제 어떤 이미지가 있으면 이미지를 약간 이제 이 옆에서 보는 것처럼 만들어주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을 이용해서 이제 이번에는 커버 플로우라고 하는 걸 하나 만들어 볼 텐데요. 지금은 이제 거의 쓰지 않지만 갤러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갤러리는 여러분이 사진을 찍으면 그러면 이제 앨범에 들어가죠. 그 앨범에 들어가는 걸 요즘에는 그 사진들을 격자 형태로 해서 grid view 형태로 만들거나 또는 다른 형태, 뭐 view pager 같은 형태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스크롤해서 넘기면 옆으로 넘어가는 뭐 이런 형태로도 막 만들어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예전에는 이제 그 이미지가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손으로 스크롤을 하면 가운데 보이는 건 정상적으로 보이고 옆에 있는 거는 약간 책이 비스듬하게 보인 것처럼 그런 식으로 약간 각도를 돌려서 이렇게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아이폰에서 사용하던 이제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아이폰에서 사용하던 위젯을 안드로이드에서도 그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 자체를 이제 지금 많이 쓰는 건 아니고요. 근데 그 안에서 우리가 매트릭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 우리가 카메라 객체를, 소프트웨어 카메라 객체를 사용하는 방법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여러분이 이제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코드를 이용해서 입력을 해보시면 아, 이렇게 동작하는구나 라고 하는 걸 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번 파트는, 이번 단락은 여러분이 이해하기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급의 초반 정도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내용을 좀 어렵다라고 느끼시면 그러면 나중에 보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이 안에서 우리가 이제 image view의 scale type이라고 하는 속성을 여러 가지로 줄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거기서 이제 또 매트릭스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자, 요 내용은 뭐 내용이 어렵고 쉽고를 떠나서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은 내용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 image scale type을 조정하는 그런 기능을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뭘 얘기하는 건지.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my, 자, image scale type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고요. 자, 패키지 이름은 자, my자를 빼고 image scale type로 한번 해봅니다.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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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눌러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봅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이미지를 한번 여기다가 넣어 볼 텐데요. 자, 이미지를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 image view에다가 집어넣으면 image view의 크기에 맞춰서 그 안에 들어간 이미지를 자동으로 이렇게 쭉 늘려주죠. 근데 자동으로 늘려주는 거 말고 이미지 자체를 이제 딱 고정시켜 놓거나 아니면 이미지가 image view보다 사이즈가 작으면 그냥 나머지를 늘리지 않고 그대로 보여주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방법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보게 될 거고요. 그 방법 자체가 scale type이라고 하는 상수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미지를 한번 여기 갖다 놔 볼게요. res 밑에 drawable 폴더 밑에 여러분이 원하는 이미지, 자, 어떤 걸 갖다 놓든 상관이 없고요. 저는 이제 책에서 자, flower.png라고 하는 파일, 자, 이런 파일을 갖다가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activity main.xml에 가서요. image view를 한번 화면에다 추가를 해볼 겁니다. 자, image view를 화면에 꽉 차게 만들어 놓던지 뭐 이렇게 하려면 일단 linear layout 이렇게 하면 좀 쉽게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속성은 이렇게 삭제를 하고요. 자, 이 속성도 삭제를 해봅니다. 안드로이드 땡땡 orientation이라고 하고요. vertical로 만들어 봅니다. 그 안에 들어가는 image view는 자, 여기에 linear layout 안에 포함시켜서 한번 해보죠. 자, match parent wrap content라고 하고요. 자, 오리엔테이션을 자, horizontal로 한번 줘볼게요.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하는 거를 horizontal로 준다. 자, 그리고 그 안에 image view를 한번 집어넣어 봅니다. 자, 이 image view는 자, 어떻게 해볼까요? 자, 이게 match parent 가로 방향으로 해서 0dp로 해서 자, weight를 한번 줘볼게요. 그러면 height라고 하는 거, 자, 이거는 match parent라고 줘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안드로이드 땡땡 layout weight라고 하는 걸 1로 줘보자. 자, 그러면 이제 요 linear layout이라고 해서 부모 레이아웃이 가지고 있는 공간을 자, 이 image view와 그 아래쪽에 하나 더 추가를 하면 이 image view가 나눠 갖겠죠. 그죠? 자, 근데 아, 그렇죠. 자, 이렇게 되고 height가 match parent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안에 들어가 있는 linear layout 자체도 weight 값을 한번 줘볼게요. 얘는 이제 그 세로 방향이니까 height라고 하는 거를 0dp로 주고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땡땡 layout weight라고 하는 거를 마찬가지로 1로 줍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하면 자, image view가 자, 여기에 가로 방향으로 두 개 추가가 되고요. 두 개 추가된 거를 세로 방향으로 여러 개를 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 9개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정도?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까지 추가를 하는 게 좋겠네요. 자, 우리 여기다가 이제 이미지를 한번 설정을 해봅니다. 저기다가 src라고 하는 속성을 넣고요. 그 다음에 at drawable이라고 하고 flower라고 하는 거를 설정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flower라고 하는 걸 설정을 하고요. 자, 이렇게 설정을 하고, 자, 이 linear layout이라고 하는 거를 복사해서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면 자, 8개의 이미지가 추가가 되겠네요. 그죠? 자, 이게 똑같은 방식으로 8개의 이미지가 추가가 됩니다. 자, 디자인 탭에 한번 가보면 자, 이런 모양이 보이게 될 겁니다. 자, flower라고 하는 이미지가 있으면 flower라고 하는 이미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보이게 되겠죠. 똑같은 방식으로 보여집니다. 그죠? 자, 우리가 flower.png 파일을 한번 열어보면 res 밑에 drawable 밑에 flower.png로 보면 자, 이런 모양이 될 거고요. 자, 이게 자, 이런 형태로 보인다라고 하는 거. 자, 이 resize가 됐건 이 이미지의 크기가 이 image view의 크기에 맞춰서 보여진 것처럼 보이네요, 일단은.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속성을 한번 바꿔볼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image view를 선택을 하고 보면 scale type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scale type이라고 하는 게 여기 선택할 수 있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선택할 수 있는 내용들을 이제 하나씩 한번 설정을 해봅니다. 센터로 시작하는 거, 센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scale type, 자, center crop. 자, 세 번째, 자, 그 다음에 자, 센터로 시작하는 center inside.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가서 얘는 조금 바꿔보죠. fit으로 시작하는 거, fit xy. 자, 그 다음에 요거는 fit으로 시작하는 거 중에 fit start. 자, 이거는 fit으로 시작하는 거 중에 fit center. 자, 요거는 fit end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요 마지막 거는 자, 매트릭스라고 하는 걸로 한번 설정을 해봅니다. 자, 그랬더니 뭔가가 조금 달라졌죠. 그죠? 뭔가 좀 달라졌습니다. 자, 이게 센터라고 하는 거, 자, 가운데로 이렇게 확대가 돼서 보이고 있네요. 센터. 그 다음에 center crop. 자, 센터 부분에 crop을 했고요. center inside 안쪽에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자, 이 각각의 유형이 어떤 식으로 보이는지를 여러분이 주의 깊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각이 처리되는 방식이 약간 조금씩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거를 이제 책에서는 소스 코드에서 setScaleType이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하면서 설정을 해줬고요. 그렇지 않고 그냥 레이아웃에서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마지막에 이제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거는 사실 이 scale type이라고 하는 거에 따라서 좀 다르다라고 하는 걸 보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우리 매트릭스라고 하는 걸 좀 보려고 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image view에 매트릭스를 설정을 했는데 이 이미지에 대해서 안드로이드 땡땡 id 값을 주고요. image view라고 한번 쳐보죠. 그 다음에 이 이미지에 대해서 소스 코드에서 한번 추가적인 설정을 할 겁니다. 자, 여기에 일단 image view를 찾겠죠? Image view, image view라고 하고요. Image view로 캐스팅해서 할당을 합니다. Find view by id, r.id. 자, image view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image view에 대해서 이제 뭘 할 거냐면 매트릭스를 하나 설정을 할 거예요. 자, 매트릭스라고 하고요. 매트릭스라고 하는 객체를 하나 만듭니다. New matrix. 자, 그러면 Alt Enter 키를 치라고 나오죠. 자, 두 개의 클래스 중에서 graphics 밑에 있는 매트릭스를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매트릭스 자, post rotate라고 하는 method가 있습니다. post translate는 이동, post rotate는 회전, 그 다음에 post scale은 확대 축소가 됩니다. 자, post rotate라고 하는 걸 선택, 자, method를 호출을 하고요. 45.0f라고 그러면 자, 각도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이거를 매트릭스 객체를 만든 거죠. 그 다음에 image view 자, set image matrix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다가 자, 매트릭스를 설정을 합니다. 그러면 set scale type에서 이제 매트릭스를 하겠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매트릭스 객체를 적용을 해보면, 자, 그러면 자, 뭔가가 다르게 동작을 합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반영이 안 됐을 수 있고요. 자, 실행을 해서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자, 매트릭스라고 하는 게 보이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보는 건데요. 오, 돌아갔죠. 자, 이게 이미지가 있으면 이미지가 한쪽으로 씩 돌아가서 보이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매트릭스라고 하는 거고요. Image view 자체는 이미지 처리를 할 때 저렇게 매트릭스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변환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캔버스에서 직접 비트맵을 그릴 때가 있었죠. 그때도 이제 매트릭스를 이용해서 확대, 축소, 이동, 지금처럼 회전 같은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매트릭스 객체를 만들고 그거를 비트맵을 뿌려줄 때 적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방식이 이제 우리가 자, 그 5장에서 마지막 부분에서 multi-touch image viewer라고 하는 걸 만들 때 그 매트릭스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자, 그 내용은 이제 이 내용을 어느 정도 좀 이해하고 나서 한번 보시면 조금 더 잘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이게 scale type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image view에다가 뭐 scale type 조정할 수 있고 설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매트릭스를 이용해서 자, 이미지를 회전시키거나 이동시키거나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미지의 scale type 같이 한번 봤고요. 자, 이제 조금 있다가 우리 갤러리라고 하는 거를 이용해서 자, cover flow를 만들 때 소프트웨어 카메라라고 하는 게 어떻게 쓰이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